<laughs> 안녕하세요. 카야벨라 엄마 인더썬입니다. 안녕. <laughs> 아, 지금 제가 이렇게 바깥에서, 어, 이렇게 카메라를 튼 이유는 카야벨라가 자고 있어요, 집에서. 그래서 좀 편하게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어, 바깥에 나와서 카메라를 틀었답니다. <laughs> 음, 일단 제가 오늘 하고 싶은 이야기는 어, 저희가 이제 이사를 가게 됐어요. 어, 이제 다음 달이면 이사를 가는데 이제 엘에이를 떠나려고 해요. 저희가 여기가 사는 곳이 엘에이예요. 그 미국 캘리포니아. 여기서 저희가 한 산지가 몇 년이지? 한 밴쿠버에서 산 거 빼고는 거의 오, 육 년째 엘에이 똑같은 집에서 살고 있어요. 근데 원래 남편이 일월, 저희가 일월 달에 샌프란시스코 한 달 살기를 했었잖아요. 그 한 달 살기 했던 이유가 그 남편 일이 샌프란시스코여가지고 그 집을 알아보러 한 달을 산 거였, 살았던 거였어요. 그래서 집도 다 알아보고 이제 이사 결정까지 다 됐는데 이제 사월 달에 이사를 하려고 했는데 삼월 달에 코로나가 막 번지면서 어, 이사도 다 캔슬이 되고 남편이 이제 재택근무를 시작했는데 그 재택근무 삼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 칠 개월 동안 집에서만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 계속 엘에이에 있어야 하나, 뭐 어디로 가야 하나 그 고민을 하다가 어, 결론은 엘에이를 떠나기로 했답니다. <laughs> 첫 번째로는 이제, 어, 엘에이, 저희가 엘에이에 있었던 이유는 이제 남, 제가 원래 카야 낳기 전에는 계속 일을 엘에이에서 했어요. 엘에이 다운타운에서 일을 했었는데, 어, 지금은 어차피 엘에이 쪽에 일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굳이 엘에이에 살 필요를 못 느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남편도 일 년 동안 재택근무를 더 길게 할 건데, 어, 굳이 엘에이에 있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왜냐면 엘에이 물가가 엄청 비싸거든요. 엄청 물가도 비싸고, 그리고 두 번째는 또 엘에이에 원래 엘에이에 약간 홈레스 거지들이 진짜 많았는데 그 코로나 이후로 거지들이 진짜 더 많아진 거예요. 근데 이게 가격도 엘에이는 집값도 비싸고 거지도 많고, 어, 그리고 또 너무 이제 도시다 보니까 좀 약간 지친? 약간 제가 좀, 좀 질린? <laughs> 약간 좀 지쳤어요. 이제 좀 조용한 곳으로 약간 좀 여유롭게 살고 싶은 거예요. 카야도 이제 뛰어놀 공간도 많고, 그리고 또, 어, 좀 더, 어, 지금보다는 조금 더 큰 집으로 가고 싶어가지고, 어, 이사를 선택하게 됐어요. 근데 이제 저희의 원래 최종 목적은, 어, 캘리포니아를 떠나는 거예요. 근데 아직까지는 캘리포니아를 떠날 준비가 안 되어 있어가지고 완전하게 떠나지는 못하고, 이제 남편이, 어, 재택근무하는 동안 아마 한 일, 이 년? 일, 이 년 정도는, 어, 여기에 더 있어야 할 것 같은데, 이제 그, 그러면은 우리가 살고 싶은 곳으로 이사를 가자. 이제 캘리포니아에서도 우리가 살고 싶은 곳이 어딘가 봤더니 저희 둘 다 남편이랑 저랑 제일 좋아하는 도시가 샌디에고예요. 샌디에고를 여행으로도 자주 가고 엘에이랑도 그렇게 멀지가 않아가지고 여기서 두 시간 정도 차 타고 가면 샌디에고라는 이제 그런 도시가 있는데, 거기를 저희가 굉장히 좋아라 하는 곳이라서, 어, 한 이 주 전에 그쪽으로 조금 아예 샌디에고 다운타운 쪽 말고 한 조금 한, 한 이삼십 분 떨어지면은 조금 비치 쪽이긴 한데 조금 더 조용한 그런, 그런 동네? 그런 곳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 이 주 전쯤에 집을 샌디에고 쪽에서 이제 집을 보러 갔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제가 담았거든요. 그래서 그 영상도 함께 공유를 하고, 그리고 이제 또 어, 이제 나중에 최종적으로 이제 이사 결정이 되면은 그때도 영상을 잘 담아서 저희가, 어, 제가 보여드리려고 해요. <laughs> 이천이십 년도에는 정말 너무, 너무 힘든 일이 너무 많았었어가지고, 어, 지금도 이렇게 막 즐겁게 있다가도 그 막 가족들도 많이 보고 싶고 한국도 가고 싶고 뭐, 음, 친구들도 절 보러 뭐 매년 올라오고 이랬었는데 오지도 못하고, 아무튼 육아하는 데 있어서 정말 많이 힘들었던 한 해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좀 남은 한 해, 어, 더 알차고 더 즐겁게 영상도 많이 남기고 여러분들과 더 많은 소통을 하고 싶어요. 아, 그리고, 어, 항상 댓글 남겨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저 더 부지런한 엄-, 카야벨라 맘이 돼서 영상도 많이 올리고, 그리고, 어, 이사 영상도 어, 꼼꼼하게, 꼼꼼하게 이사 영상도 재미, 재미있게 편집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를 하려고 해요. 아무튼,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리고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 <laughs> Eric,
Mm.
this is one of our options for,
Option.
yeah, for our living, right?
It's an option for an option.
Yeah. <laughs>
Yep. Oh, yeah, they got the pantry at least. Good pantry. Yeah. Kaya looks like got beer and wine. Mm.
Little dining room.
Kai, do you like the kitchen?
No.
Why not?
Sugar.
<laughs>
Sugar.
It's what?
Yeah.
Sugar.
So dark. Oh.
<laughs> She's really helping find our new places.
Mm.
Okay. It's like a
So dark. So dark.
master room.
Mm-hmm.
And this will be Kaya's room.
You reading the book?
Be careful.
Yeah. I don't want to drop. You sealed.
Mm.
All right, can we get one? Can we get one?
Kaya, did you see Ung Ung? Appa, can you see?
Oh, that one just keeps going.
Oh yeah? Oh no.
Keeps having to move people.
<laughs> No, move people. <laughs>
Keeps going while he's walking around. Oh, look, Kaya, look.
Oh, look at that! They're like a family.
That might be Appa. Huh? Is that Appa, Kaya? Is that Appa?
Yeah, I think Appa, baby, Appa, Oma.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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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yeah. Oh, yeah. Baby sleeping up there? Yeah, baby.
Here she comes. Hi. Can you say hi? Hi. Oh, baby following the dad. Look, the baby over there. Oh, so cute.
Hey, Bob, come on. Bob, pop up. Bob, pop up.
Kaya, up.
Pop up. There we go. Kai, I'm gonna flip you, okay? Here. Okay, there we go. Okay.
Go hang out, right?
She said that they just moved over here a few years ago.
카야, 뭐라고?
See you. See you. Bye bye. See you.
You wanna go bye-bye?
Wow. Oh no.
It's okay.
Yeah.
Is this cool?
Yeah.
Yeah?
One.
Kaya.
Look! Oh. <laughs> Kaya, you got the bubble on your head.
Come back. Come back. Come back.
<laughs> Kaya, you go! Ah! Ah! <laughs> I ate it. <laughs> Oh, this is fun. But Kaya, why are you so worried?
Come on, Bob, let's go.
<laughs> Kaya, Kaya, you wanna run? Okay, let's run.
Uh-oh, Appa gonna get you? Is Appa gonna get you? Appa coming to get you. Appa gonna get you. Oh, Appa coming. Oh, Appa, oh, Appa gonna get you this time. Oh. What? Appa got you. Appa can do whatever he wants. He got you.
아빠와 Kaya, down.
Bubbles.